재미있는 점은 이 원톱이 왜 김현지 씨로 모아졌느냐라는 이유입니다. 물론 정진상이라는 핵심이 사라져버린 탓도 있지만은요, 이재명 후보가 이 결정을 하는 행태와 관련해서 측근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책임 면피, 책임 회피, 결정 회피 뭐 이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측근들의 특히 원톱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세다는 거죠. 하여튼 어찌됐든지 지금 김현지 원톱은 뭐 거의 확실해 보이는 팩트가 됐습니다. 지금 논란이 되는 김현지 의혹을 정리를 하자면 대개 몇 가지로 되죠. 모든 인사에 관여한다. 그리고 모든 돈에 관여한다. 그리고 이재명 재판과 공범 측근 재판에 관여한다. 그리고 이제 경력, 이력, 활동에가 뭐 전과도 포함해서 모두 불투명하다. 모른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성격이 매우 급하고 과격하다. 그래서 발언을 할 때 안심을 할 수가 없다. 뭐 이런 점으로 대개 이렇게 모아지죠.